오에이, 오비가 일 대 이니까 이거랑 이거랑 똑같다라는 얘기지. 그 다음 수선의 발을 내리고 수선의 발을 내리면 좌표를 설정해야 되니까 x좌표를 알아야 돼서 그래. 이걸 t, 그럼 얘는 이티 이렇게 되겠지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니까. 자, 그래서 이제 얘는 t, 그러니까 이거의 y좌표, 이거의 y좌표를 한번 보면 얘는 t, 로그 삼에 오티 마이너스 삼이 되시고, 자, 얘는 이티, 로그 삼에 자, 이티 넣으면 십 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지. 내가 지금 잡은 건 말이야, x좌표를 로그 함수에 넣어서 좌표를 잡았지. 근데 우리는 이제 이런 관계를 알고 있지. 이거랑 이거랑 똑같으니까, 이거랑 이거랑 똑같으니까 요거의 y좌표에 두 배 하면 이거의 y좌표가 되지. 자, 그래서 로그 삼에 오티 마이너스 삼에 두 배를 하시면 그게 로그 삼에 십 티 마이너스 삼이 되지. 그러면 이가 제곱으로 넘어가서 계산을 하면 이십오 티 제곱, 그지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십 티가 되겠네. 이거랑 이거랑 똑같다 라면 십오, 어, 삼십, 사십 티, 그 다음에 더하기 십이 이렇게 되고. 자, 그러면 t가 뭐 나와? 오분의 이나 아니면 오분의 육 이렇게 나오지. 자, 그런데 요점 좌표가 뭘까? 요점 좌표. 얘가 영 되면 일이 돼야 되니까 얘가 오분의 진수 조건으로 보자면 뭐 그렇기도 하고 여기가 얼만지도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오분의 이가 아니라 오분의 육이지. 이 로그 함수가 y가 영이 돼야 돼. 그럼 얘가 일이 돼야 되지. 그럼 오분의 사 이러니까 자, 얘는 안 되고 얘가 되겠다라는 거. 그럼 다 했네. 자, 뭐 하는 거? 이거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오분의 육 콤마 그 다음에 y좌표는 여기에 오분의 육 넣으면 뭐가 돼? 육, 삼, 로그 삼의 삼은 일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러면 에이비 직선의 기울기나 뭐 오에이 직선의 기울기나 똑같은 거지. 그래서 오분의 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육분의 오가 되니까 십일 이렇게 되겠네.